시작됩니다. 아주 아주 힘든 피난의 여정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한 페이지 넘기면 이 지도 있을 겁니다. 제가 영상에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 지도를 보시면 야, 엄청 도망다닙니다. 그렇죠? 사울도 엄청 집요한 거예요. 이게 다윗의 피난기가 사무엘상 21장부터 27장까지 주구장창 도망다닙니다. 예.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이제 에셀 바위를 떠나서 이제 놉이라는 지역으로 가죠. 놉에서 <clears throat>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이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이 먹을 것을 내어주고 그 다음에 골리앗의 무기도 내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도움을 받고 나서 다윗이 어디로 도망쳐요? 가드로 도망쳐요. 가드는 어디냐면 블레셋의 다섯 방백, 그 중에서도 블레셋의 다섯 방백 중에 하나, 이 가드 출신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도 유명한 골리앗입니다. 다윗이 죽였던. 그러니까 이게 다윗이 얼마나 위태로운 상황인지가 여기 드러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땅 어디도 숨을 곳이 없어서 이스라엘보다 자기가 골리앗을 죽였는데 그 가드로 도망치는 것이 더 안전한, 거기도 사자의 입속인데 글로 피할 수밖에 없는 다윗의 그 위급한 상황이 드러나는 거죠. 그런데 또 다윗이 좀 유명하긴 한 것 같습니다. 다윗이 가드로 도망친 것이 아기스 귀에 들어요. 가드왕 아기스. 감히 다윗이 여기를 들어온다고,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가면서 찾죠. <clears throat> 그리고 사람들이 또 다윗을 잡아요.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위기를 모면하냐면 미친 척을 하죠. 아주 미친 척. 연기를 좀 잘했나 봐요. 네. 네. 메소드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아기스가 뭐라고 이야기하면 신하들을 오히려 이렇게 타박하면서, 야, 이런 말 못 들어봤냐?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이런 말 들어봤는데 우리 아기스 이 블레셋 가드에 미친 사람이 없어서 저런 놈을 데리고 왔냐? 이러면서 풀어줘 빨리. 이렇게 해서 위기를 모면하죠.
다윗이 미친 척을 하고 도망쳤던 내용은 시편 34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불렀던 노래. 그러니까 다윗이 사무엘상 21장부터 27장까지 이 피난하면서 겪었던 상황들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 시편의 많은 노래들이, 다윗 생애 시편들이 이 피난기 때 느꼈던 감정들을 많이 노래하죠. 이 가드에서 블레셋에서 더 이상 여기 있다가는 연기도 하루 이틀이지 또 죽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디로 도망치느냐? 아둘람 굴까지 또 도망을 치죠. 광야로 도망친 거예요. 광야 하면은 정말 하늘에 그 뙤약볕도 피할 거 없고 이런 어려운 곳인데 아둘람 굴이라는 곳에서 가족을 만납니다. 아마 다윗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울의 진노가 다윗의 가족들에게까지 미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둘람 굴에서 가족을 만나고 이 가족들이 또 어디로 도망치느냐? 쭉 요단강을 건너서 모압까지 도망을 치죠. 아주 멀리 가죠. 근데 이때 다윗이 혼자 도망다니진 않았어요. 다윗의 용사들 같이 동거동락하면서 함께 갔던 요압이라든지 많은 추종자들이 함께 가긴 갑니다. 이 모압이라는 곳에 도망쳐서 어떻게든 이렇게 모압 왕에게 의탁을 했겠죠. 모압 왕 입장에서도 다윗이라는 걸출한 용사 그리고 그 군대들 하면은 받아서 자기 군사력을 늘리는 것에는 어느 정도 이득이 있겠다 싶어서 받아준 것 같아요. 그런데 누가 선지자가 찾아와서 다윗에게 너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다. 돌아가! 돌아가! 그쵸. 갓 선지자가 이야기합니다. 갓 선지자가 <laughs> 예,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해서 모압 왕에게 아버지와 어머니, 부모님을 위탁하고 돌아가죠. 돌아가서 어디로 가냐면 헤렛 수풀이라는 지역에 도착했는데 거기서 누구를 만나느냐? 아비아달을 만납니다. 아비아달은 누구냐? 그 놉, 자기가 처음에 도망갈 때 자기에게 떡과 무기를 내주었던 아히멜렉 제사장의 아들입니다. 다윗이 도망치고 난 다음에 도엑이라는 사람이 사울에게 고발해요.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이 도망치는 것을 도와준 것 같습니다라고 고발해요. 노발대발한 사울이 와서 아히멜렉과 그의 집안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하죠. 그때 아비아달만 피해서 이제 목숨을 부지하고 어떻게 어떻게 다윗을 찾아서 이 헤렛 수풀까지 찾아온 겁니다.
이 아비아달이 나중에 누가 되느냐? 다윗 왕정시대 때 사독과 더불어 대제사장이 되는 아비아달이에요. 예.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야기합니다. 22장 23절인데요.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clears throat> 이거 강의를 준비하면서 야, 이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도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만 붙어 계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또 23장입니다. 23장에 <clears throat> 헤렛 숲불에서 또 어디로 가냐면 그일라 타작마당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또 거기 갔는데 어떻게 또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 주민들을 이렇게 압제하는, 타박하는 것을 또 소문을 들어요. 그런데 다윗이 그일라 주민들을 구원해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교훈은 뭐냐면, 지금 다윗은 어떤 상황이에요? 제 코가 석자예요. 지금 누가 <laughs> 누구를 도와줍니까? 도망다니는 주제에. 그런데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 이웃들, 그 그일라 주민들을 구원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모든 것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또 사울에게 고발을 해요. 누가 이렇게 고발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일라를 점점점 포위하자 다윗이 이제 십광야로 도망을 치죠. 십광야로 도망을 쳤는데 거기서 요나단을 만나요. 어떻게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요나단을 만나는데 요나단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나단의 믿음도 좀 대단했던 것 같고 다윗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죽을지 살지도 모르는 그 다윗에게 너는 다음에 왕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헤어졌지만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포위하죠. 사울의 포위왕은 좁혀지고 좁혀지고 좁혀져서 어디까지 좁혀지면 마온 광야 쪽에서 사울의 포위왕이 좁혀집니다. 야, 이제는 죽었다. 이제 다윗 입장에서도 야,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 그냥 싸울까? 아니면 내가 나 혼자 죽고 우리 부하들은 살려달라고 할까? 막 이러고 있을 때 사울의 그 이스라엘의 본국에 누가 쳐들어오느냐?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왜 하필 이 타이밍에 블레셋이 쳐들어왔을까요?
우연일까요? 하나님의 도우심일까요? 하나님의 도우심이죠. 그래서 사울이 아무리 다윗을 죽이고 싶어도 블레셋이 더 급하죠. 그래서 사울이 다윗의 포위하던 것을 포기하고 돌아가죠. 그래서 다윗이 그곳의 이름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셀라하마 느곳이라 부릅니다. 분리하는 바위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나와 사울을 분리시켰다. 분리하는 바위. 그럼 또 하나 질문할게요. 다윗은 왜 이곳에다가 셀라하마 느곳이라는 이름을 붙였을까요? 기억하기 위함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내가 어떻게든 하나님을 잊지 않겠다. 그러면 셀라하마 느곳에 갈 때마다 이 이름을 들을 때마다 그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다음에 24장으로 가면 이제 엔게디굴, 우리도 이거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이제 사울이, 다윗이 또 도망치고 도망치만 사울이 또 블레셋과 전투가 끝났는지 추격하러 옵니다. 이제 엔게디 광야에서도 엔게디 굴에 다윗이 숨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 굴 바깥에서 한 사람이 들어와요. 그리고 나서 엉거주춤 엉거주춤 들어와서 똥을 누기 시작합니다. 누구일까요? 사울이죠. 사울이 그래도 왕의 체면이 있어서 사람들을 피해서 동굴에서 용변을 볼 때 다윗이 사울의 그 옷자락을 살짝 베어냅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사울 포에게 마주대하게 됐을 때 다윗이 그 옷자락을 사울에게 보여줍니다. 보소서, 당신의 옷입니다. 사울 입장에서는 그걸 봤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참. 그러자 이렇게 너는 나보다 의롭다라고 이야기하죠. 예, 너는 나보다 의롭다. 그리고 또 좀 마음에 또 정신이 좀 찾아왔는지 내가 너를 죽이지 않겠다라고 하고 돌아가죠. 왜냐면 죽이면 끝나요. 다윗이 죽이면 끝나는데 안 죽이죠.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죽일 수 없다. 그리고 나서 25장에 사무엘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고요. 또 다윗은 어쨌든 이제 살아야 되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바란 광야라는 쪽에 정착을 해요. 정착을 했는데 거기에 살고 있는 나발이라는 부자의 그 목축, 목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위기에 좀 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이 또 자기 코가 석자인데 그를 도와주죠.
그리고서 나발의 그런 목자들이나 이런 재물, 이렇게 소유들이 다 돌아가죠. 물론 다윗이 대가를 요구하고 도와준 건 아니지만 자신의 처한 상황에 도움을 좀 요청해요. 내가 도와줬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원래 이스라엘은 손님이 찾아왔을 때 부지 중에 천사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다 도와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런데 나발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clears throat> 왜 나한테 이런 걸 요구하냐. 안 도와주면 그만일 수도 있거든요. 안 도와주면 그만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다윗의 심기를 건드리죠. 해서는 안 될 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요즘에 주인에게서 떠난 종이 많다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뭐죠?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이죠. 사울이 주인이고 종에서 떠난 사람이 많다 하던데 뭐 그냥 안 도와줄 거면 가만히 있지. 싸움도 못하면서. <laughs> 그러자 다윗이 진노해서 이제 자기랑 함께하는 용사들, 그런 군대들이 이끌고 나발을 치러 갈 때 그 진노를 누가 막아섭니까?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 우리 남편 진짜 못났다 싶었는지 이제 양식들을 바리바리바리 싸가지고 가서 다윗 앞에 서서 용서해달라 하고 이것으로 이제 다윗의 진노를 사그러뜨리죠. 다윗이 어떤 마음을 들었을까요? 나발이랑 살기에는 아까운 여인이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나발이 죽고 난 다음에 아비가일을 찾아서 아내로 맞이하지요. 네. 그리고 26장에서는 또 다윗이 도망도망 다니다가 십광야 쪽에서 사울의 포위에 사울을 맞이하죠. 사울에게 이제 사울이 추격하고 와서 군대들과 밤에 자고 있는데 다윗이 몰래 그 진영으로 쳐들어가요. 뭐 사울 왕이 굉장히 방심을 했던 탓이기도 했겠지만 몰래 이제 들어가서 사울의 창과 물병을 훔쳐가지고 나옵니다. 그리고 또 사울과 대치하게 됐을 때 보소서 당신의 창과 물병입니다. 사울이 또 정신이 들죠. 너가 나를 죽일 수도 있는데 죽이지 않았구나. 그러면서 내 아들 다윗아라고 이야기해요. 내 아들 다윗아, 돌아와라.
근데 다윗 입장에서도 아 그래요, 돌아가면 또 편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돌아가지 않죠. 예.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아쉬운 장면이에요. 사울이 어찌 보면은 보세요. 이게 지금 다윗의 입장에서 성경이 이렇게 쭉 기록됐잖아요. 사울의 입장에서 한번 측면에서 성경을 기록한다고 보면 사울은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들이 정말 많았던 거예요. 하지만 사울은 끝까지 정신을 못 차린 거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웠을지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다윗이 이스라엘 땅, 광야 땅에서 더 이상 있다가는 죽겠구나 싶어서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이 어디냐? 가드왕 아기스에게 찾아갑니다. 어? 이거 그때 21장에서 찾아갔다 미친 척하고 겨우 목숨을 부지했는데 또 아기스를 찾아간다고? 뭐냐면 처음에 21장에서 찾아갈 때는 골리앗을 죽인 다윗에 대한 분노, 그리고 지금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쳤다고 하지만 이게 거짓말일 수도 있거든요. 아기스 입장에서는. 우리한테 투항한다고 하지만 이거 아닐 것도 같은데, 그리고 다윗이 도망다니는 동안에 좀 어느 정도 세력이 좀 생겼나 봅니다. 그래서 아기스 입장에서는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 나의 부하가 된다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군사력을 더 늘리자라는 측면에서 다윗을 선대하고 시글락 땅을 내어줍니다. 그곳에 정착하고 이제 다윗의 모든 부모님들까지 모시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게 되죠. 그런데 문제가 어디서 발생하느냐? 29장인데 그 중간에 28장에서 사울 왕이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만나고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을 불러내서 뭐 이런 중간에 에피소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갈 때까지 간 거죠. 예. 이 신접한 여인도 사실 사울이 몰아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 사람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지푸라기. 예. 아무리 기도해도 우림으로도 둠밈으로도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드러나 이렇게 알려주시지 않자 이제 우상을 찾아가고 이런 모습. 갈 때까지 간 사울. 그리고 이제 사무엘이 꿈 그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왜 나를 찾아 나를 불러냈냐? 이미 하나님이 너를 떠났다. 하나님께서 너를 떠났고 너가 뭐 죽게 될 것이다. 뭐 패배하게 될 것이다. 이런 걸 다 들었지만 사울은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최후의 전투를 준비하죠. 최후의 전투를 준비할 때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죠. 그럼 블레셋과 싸우려고 할 때 아기스가 누구를 생각해내요? 다윗도 부르자. 다윗 입장에서 이거, 야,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스라엘과 싸움, 그러니까 모압, 암몬 뭐 이런 사람들과 싸우러 가면은 내가 선봉에도 서고 막 앞장 서겠지만, 시글락 땅을 내고 선대해준 가드 왕을 위해서 어떻게든 하겠지만, 어떡하지? 싸워야 돼요, 말아야 돼요? 와, 어떡하지? 도망가면 이제 시글락 땅에 있는 자기 가솔들 다 죽어나가는데 큰일 어떡하지? 그런데 아기스가 불렀는데 신하들이 뭐라고 했냐면, 왕이시여, 이런 말 못 들어봤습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입니다. 다윗이 우리의 전쟁에 참여했다가 칼뿌리를, 마음이 변하여 칼뿌리를 우리를 향하면 우리는 끝이 납니다. 진퇴양난입니다. 다윗이 참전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기스의 부름을 받고 온 다윗에게 아기스가 이야기하죠. 나는 같이 싸우고 싶은데 신하들이 안 된다고 하니까 좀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함께하자고 돌려보내죠. 다윗 입장에서는 너무 다행인 상황이었죠. 사람이 좀 명성이 좀 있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돌아왔는데 시글락 땅에 누가 쳐들어와요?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자기 가솔들, 자기 식구들, 시글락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 주민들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포로로 끌려가고 약탈해 가죠. 시글락에는 다윗 가족들만 살고 있던 게 아니죠. 그러니까 시글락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말렉이 여기 쳐들어올 이유는 다윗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아말렉과 유대의 민족은 철저히 원수니까. 그러니까 시글락 주민들이 다윗에게 억울함을 호소하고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그러자 이제 다윗이 다급하였지만 하나님께 힘을 얻고 내가 가서 찾아오겠다 하면서 추격합니다. 아말렉을 추격하고 그들과 싸워서 이기고 전리품들, 그들이 약탈해 갔던 거 다 가져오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을 다 데리고 오죠. 그런데 돌아오자 그래도 좀 쫓아갔던 시글락의 불량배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돌려보내지만 그들이 약탈해갔던 물건들은 우리끼리만 나눕시다 이렇게 해요.
원래 시글락 주민들의 재산이었던 것을 뺏어갔죠. 그거를 가서 찾아왔는데 불량배들 입장에서는 저 사람들 한 게 없다. 그 우리끼리 나누는 게 맞다. 하지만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이 모든 것들을, 이 재산들을 다 나누어줘라. 나눠주지 않으면 왜요? 이 사람들 살아갈 저기 힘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구원해 주는 차원에서 다 나눠주죠. 불량배들의 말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그런 것을 시글락에서 선대를 베풀고 사무엘상 31장에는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냐면 사울이 그 아들들과 함께 길보아산 전투에 참여했다가 죽임을 당하죠. 이제 추격당해서 도망치다 도망치다 안 되고 마지막에 이제 죽기 일보 직전에 사울이 무기 든 사람에게 너가 나를 죽여라. 저 블레셋 사람에게 죽임을 당할 수 없다. 그러자 아유 우리가 어떻게 왕을 죽일 수 있습니까? 벌벌 떨고 있자 그 무기를 들고 있는 사람들에게 몸을 던져서 사울이 죽고 그 아들 요나단도 거기서 죽임을 당하죠. 그 시신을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가지고 벳산 성벽에 내겁니다. 왜요? 다 이제 알리는 거죠. 그런데 벳산 성벽에 이 이스라엘의 왕이 매달려 있는데 누군가는 그걸 시신을 수습해야죠. 그래도 왕인데. 그런데 누구도 겁이 나서 수습을 못하고 있을 때 누가 수습하냐? 야베스 주민들이 그 시신을 수습합니다. 어? 왜 야베스 주민들이 시신을 수습했을까요? 사울이 왕위에 등극했을 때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암몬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에 쳐들어오죠. 네. 암몬 왕 하눈이 쳐들어왔을 때 야베스 주민들이 항복하겠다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하눈이 그러면 너의 오른쪽 눈을 다 빼버리면 항복을 받아주겠다. 말이 안 되죠. 네. 그러자 사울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사울이 쳐들어가서 야베스 주민들을 구원했던 그 사건 기억나야 됩니다. 적어도 악령에 시달리고 했지만 야베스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사울은 구원자고 그 은혜를 기억했더라라는 내용으로 사무엘상 사울의 죽음으로 사무엘상은 끝이 납니다. 여기까지 봤을 때 아쉬운 그 안타까운 사울이 좀 더 좋았더라면 다윗이 위대한 점도 느끼고 막 했던 점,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의 그 기름 부음 받아 죽이지 않았던 그런 다윗의 모습들을 잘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하여 귀한 말씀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무엘상에 기록된 모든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